너무 뜨거워! 분양 열기가 뜨겁다고 해서 제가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 바로 동인천역에 있는 44층의 규모의 민간임대 아파트라고 합니다. 한번 모델하우스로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스카이TV의 이 실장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동인천역에 무려 44층의 규모로 들어서는 민간 임대 아파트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직접 모델하우스로 찾아왔는데요. 이름은 바로 동인천역 센트럴 어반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동인천역 센트럴 어반의 단지 모형도인데요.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실까요? 동인천역 센트럴 어반 민간임대 아파트의 위치는 인천광역시 동구 송현동 67-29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고 지하 3층에서 지상 최고 44층의 높이로 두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 구성으로는 전용면적 74제곱미터 타입, 그러니까 31평형은 288세대, 전용면적 57제곱미터 타입, 24평형은 36세대로 총 324세대를 분양 중에 있습니다. 이 아파트가 가지고 있는 특장점 몇 가지를 말씀드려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동인천역에서 약 3분 거리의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어 급행열차 이용 시 서울 업무중심구인 강남구까지 약 1시간대로 이동해 보실 수가 있으며 인근으로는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와 함께 1, 2 경인고속도로가 인접한 사통팔달의 광역교통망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동인천역을 중심으로 조성되는 원도심 재생사업으로 신주거타운의 개발 호재를 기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주위 시세 대비 평당 400만 원 이상 저렴한 합리적인 분양가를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민간임대 아파트라는 점입니다. 숨 한번 쉴게요. 혜택이 많습니다. 세금 부담무, 사고 걱정무, 전매 제한무, 매매 부담무, 청약통장무, 자격조건무, 자금 부담무, 세대 제한무까지. 너무 많죠? 민간임대 주택으로 10년간 전세보증금 상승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거주하시다가 임대 또는 분양 여부를 결정하실 수가 있으며 분양가 또한 파격적입니다. 무려 최초 분양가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 시세 차익 또한 기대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설명은 이 정도로만 하고요. 그럼 이제부터 전용면적 74제곱미터 타입 유니트 안쪽으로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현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용면적 74제곱미터인데 굉장히 시원한 현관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한쪽 앞면으로는 이렇게 음경이 배치되어 있어 외출 시 내 옷매무새를 한 번 더 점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센스 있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겠고요. 안쪽을 열어보시면요. 이렇게 사계절 신발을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는 신발 수납장이 나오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또 나옵니다. 여기는 현관 수납장과 함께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부피가 큰 물건이나 스포츠 레포츠 용품들을 넣으실 수가 있겠죠. 한쪽 면으로는 이렇게 현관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부피가 큰 물품들 혹은 보기 싫은 물건들을 조금 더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현관 중문입니다. 너무 뜨거워! 분양 열기가 뜨겁다고 해서 제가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 바로 동인천역에 있는 44층의 규모의 민간임대 아파트라고 합니다. 한번 모델하우스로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스카이TV의 이 실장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동인천역에 무려 44층의 규모로 들어서는 민간 임대 아파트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직접 모델하우스로 찾아왔는데요. 이름은 바로 동인천역 센트럴 어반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동인천역 센트럴 어반의 단지 모형도인데요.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실까요? 동인천역 센트럴 어반 민간임대 아파트의 위치는 인천광역시 동구 송현동 67-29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고 지하 3층에서 지상 최고 44층의 높이로 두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 구성으로는 전용면적 74제곱미터 타입, 그러니까 31평형은 288세대, 전용면적 57제곱미터 타입, 24평형은 36세대로 총 324세대를 분양 중에 있습니다. 이 아파트가 가지고 있는 특장점 몇 가지를 말씀드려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동인천역에서 약 3분 거리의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어 급행열차 이용 시 서울 업무중심구인 강남구까지 약 1시간대로 이동해 보실 수가 있으며 인근으로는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와 함께 1, 2 경인고속도로가 인접한 사통팔달의 광역교통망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동인천역을 중심으로 조성되는 원도심 재생사업으로 신주거타운의 개발 호재를 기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주위 시세 대비 평당 400만 원 이상 저렴한 합리적인 분양가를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민간임대 아파트라는 점입니다. 숨 한번 쉴게요. 혜택이 많습니다. 세금 부담무, 사고 걱정무, 전매 제한무, 매매 부담무, 청약통장무, 자격조건무, 자금 부담무, 세대 제한무까지 너무 많죠? 민간임대 주택으로 10년간 전세보증금 상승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거주하시다가 임대 또는 분양 여부를 결정하실 수가 있으며 분양가 또한 파격적입니다. 무려 최초 분양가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 시세 차익 동안 기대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설명은 이 정도로만 하고요. 그럼 이제부터 전용면적 74제곱미터 타입 유니트 안쪽으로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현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용면적 74제곱미터인데 굉장히 시원한 현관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한쪽 앞면으로는 이렇게 음경이 배치되어 있어 외출 시 내 옷매무새를 한 번 더 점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센스 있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겠고요. 안쪽을 열어보시면요. 이렇게 사계절 신발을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는 신발 수납장이 나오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또 나옵니다. 여기는 현관 수납장과 함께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부피가 큰 물건이나 스포츠, 레포츠 용품들을 넣으실 수가 있겠죠. 한쪽 면으로는 이렇게 현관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부피가 큰 물품들 혹은 보기 싫은 물건들을 조금 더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현관 중문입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공간을 분리하실 수도 있고요. 무엇보다 에너지 절감 효과와 인테리어 효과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공용 욕실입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게끔 이렇게 힐링 공간이죠. 욕조가 크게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세면대와 비데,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거울이 부착되어 있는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 수납장으로 조금 더 안전하게 그리고 깔끔하게 물품을 보관하실 수가 있고요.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겠죠. 네, 드디어 첫 번째 침실입니다. 지금 아이들의 자녀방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앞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가구를 사지 않으셔도 내 집처럼 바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센스 있게 아이들이 볼 수 있도록 거울이 부착되어 있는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나가실 때는 옆쪽에 이렇게 각 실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에너지 절감 효과까지 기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자녀방입니다. 지금 보시는 크기 더 넓게 쓰고 싶으신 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첫 번째 자녀방과 함께 하나의 큰 방으로 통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가벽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원하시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각각의 방 혹은 하나의 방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74제곱미터의 하이라이트 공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공간 굉장히 넓죠. 이 공간이 하나의 큰 팬트리 혹은 이렇게 확장되어 있는 오픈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선택사항이고요. 원하시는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주방인데요. 주부님들 그리고 요즘 요리하시는 남성분들도 많으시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귿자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동선의 최소화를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설거지도 하고 옆에서 요리도 하고 그리고 바로 여기서 바처럼 이용하실 수도 있겠죠. 또 주방의 하이라이트를 보자면요. 이 앞쪽에 한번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전용 면적 74제곱미터를 하고 있는데요. 74제곱미터에 이렇게 넓은 6인용 식탁이 들어간다는 점 한 번 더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네, 바로 다용도실인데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지금 넓은 주방과 함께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싱크대와 함께 2구 가스 쿡탑이 있는 다용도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옆쪽으로는 이렇게 워시 타워가 있고요. 요즘에 이렇게 깔끔하게 많이 들어가죠. 이런 공간이 나온다는 점을 한 번 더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는 이렇게 빌트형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상부에는 꼼꼼하게 수납 공간, 그리고 옆쪽에는 키 큰 장까지 마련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까먹을 뻔했어요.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넓은 만큼 수납도 똑똑하게 들어간다는 점 한 번 더 살펴보실게요. 네, 드디어 마스터룸인데요. 사실 이 공간 굉장히 설레는 공간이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크기 굉장히 넉넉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네, 마스터룸 안쪽에는 이렇게 발코니 공간이 남아있는데요. 옆쪽에 보시면은 수전이